아직 간.
야! 뭐 하지 마! 저기 안쪽부터 강화할 거야!
아, 아,
야, 안 돼! 강화 두 개 할 거란 말이야.
어, 아니.
강화 두 번 할라 했는데.
아, 워블아, 워블아.
아, 야, 옆으로 뚫어. 옆, 옆으로 뚫어, 옆으로 뚫어.
워블아, 일로와, 일로와. 너가 같이 가.
야, 여기로 뚫어, 여기로. 여기로 뚫으면 되지. 되나? 오케이, 좋아. 그래, 두 번 막아야지, 이걸.
Down to ten seconds.
한 번만 막으면 안 된다고. 맛이 없잖아.
Down to five seconds.
잠깐만. 그 뭐 하는 거야, 그거? 그거 아닌 것 같아. 잠깐만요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나 이거 씨 포로 나가야 돼? 야, 여기 나 씨 포 던질 구멍인데 그거를 넣어 막으면 어떡하니?
<laughs>
얘네 반대쪽으로 올 거야.
워블아, 내가 해줘?
야, 여기로 온다! 또 온다! 또 온다! 여기 소리 났다!
<laughs>
무섭다! 개 무섭다! 여기 소리 존나 많이 난다!
아,
진짜 사악한 악마 새끼, 진짜. 내가 너 재령한다, 언젠가. 내가 너 언젠가 재령할 거야.
워블 화이팅!
나 그리고, 야야야야, 반대 뚫렸다. 열어! 열어! 열라고 미친각이야! 열어! 나 씨포 쓰기 싫어.